슬라임 랜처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슬라임 랜처죠. 자, 하나 둘 셋 얍! 하면은 이제 다 팔려있을까요? 하나 둘 셋 얍! 다 팔았어요. 하, 마법이죠. 편집의 마법. <clears throat> 유튜브엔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clears throat> 하, 생각해보니까 내가 여기다 방생해준 애 한 명 있지 않나? 얘 잘 지냈니? 아니 뭐 내가 나간 동안은 시간이 안 지났으니까 뭐 어디 갔어? 아, 얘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사냥꾼하고 고양이하고 섞은 건데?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얘 잘 살고. 오이, 깜짝이야! 너 왜 빡쳤어? 먹을 것도 많은데. 오래 있다 보니까 버그 났나? 오랜만에 물 애들이나 만나러 가야지. 얘네는 거의 수입원에 속해 있지 않아요. 그냥 귀여워서 가지고 노는 애들? 얘네 건 안 팔아요. 예. 여기 오드 양파 저장소. 나중에 쓸 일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예. 안 팔아. 사실 팔기 귀찮은 거지만 얘네 거는 돈으로 안 쓴다고 합시다 그냥. 하. 자, 이제 할 게 뭐가 있었지? 할 게 뭐가 있더라. 예, 너 내가 할 거 기억하니? 할 게 기억이 안 난다는 거네요. 문제가. 너무 텀이 길었어. 안 한 텀이 너무 길었어. 아, 맞아. 자본주의를 해야지. 이걸 지를 때마다 농장이 점점 더 좋아지는 자본주의. 예. 다음 단계가 그건가 보다. 와, 이거 여기까지 날아오잖아. 아. 위험한 열매 이야기는 아, 맞다. 모자이크 찾으러 가야지. 모자이크 맞아. 말 안 해줬으면 기억 못할 뻔. 모자이크 놈들을 찾으러 가야 됩니다. 얘네랑 섞으려고. 모자이크랑. 뭐야, 그 사이 이거 나왔어? 오케이, 니네 건 판다. 니네 거 팔고 출발한다. 오케이. 갔다 오면 또 어마어마하게 쌓여있겠지.
아니, 그때쯤에는 저거 갔다 왔을 때 합체할 수 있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 아. 자, 출발합시다. 기다려봐. 아마 저쪽 포탈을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죠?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동합니다. 하나, 둘, 셋, 얍! 도착했습니다. 자, 착. 사막에 도착하고 이제 이건 대체 뭐 하는 애일까? 궁금하긴 한데 솔직히 저걸 풀 만큼의 흥미가 더 이상 남아있지 않아요, 이 게임에. 아이, 깜짝이야. 두루루. 이게 뭐야? 내가 흘리고 간 건가? 로열 젤리? 흘리고 갔구만. 뭐 더 흘리고 간 거 없나? 오케이. 어우. 길을 잃은 나그네. 제때 슬라임 키를 얻어갖고 여기를 열었죠, 그죠? 여기를 열어서 나는, 아, 맞아. 이제 떠오른다. 나는 저기에 있었고 여기에 모자이크 슬라임이 있을 줄 알았어요. 근데 없는 거야. 대체 슬라임 키는 또 어디서 구해야 되는지 막막하기만 합니다, 진짜. 여기까지 와서 또 돌아가냐? 오늘도 아무 소득도 없이 그냥 게임을 끄는 건가? 아, 극혐. 그럼 안 된단 말이야. 무언가 어디선가 내 키를 분명히 주는 만한 애가 있을 거야. 저 앞으로 가다가 슬라임 키로 열 수 있는 문이 있죠. 예. 떨어지는 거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딨냐는 거지. 제작진의 조금은 악랄한 모습을 볼 수 있는 맵이다, 여기는. 아무 생각 없이 뛰어갔다가 으악! 끝.
그냥 좀 악랄합니다. 너흰 그대로 사라지거라. 데르비쉬가 결국엔 그거 먹더라고. 섬세한 맵의 컨트롤로 한번 돌아볼까? Treasure port가 있네. 어차피 다 못 열잖아. 짠. 이쪽으로는 돌아와 본 적이 없어서 새로운데, 늘 새로워. 모자이크 석상 아래에 있는 데는 저번에 뭐 별거 없어요. 모자이크 석상 하나 더 있는 데다가 무슨 이상한 말라있는 샘. 그리고 끝이에요. 없어요, 아무것도. 어우, 불기둥 무서워라. 뭐 불기둥이야, 불기둥. 아! 저 반짝이는 거 조심해야 돼요. 어? 안녕, 안녕? 나랑 같이 갈래? 후, 두 명이나 얻었네. 어디다 써먹어, 이거를. 어디다 써먹습니까? 아, 여기까지는 도착을 했지만 이것도 읽을 수가 없었고, 그지? 차라리 여기까지 와서 딱 여기에 한 마리 딱 모자이크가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 그냥 제 소망입니다. 깨져 있잖아, 여기. 기둥은 다 있는데 두 개가 모자라. 아마 여기가 엔딩을 보지 않을까 싶어요. 여기 오면은. 누가 봐도 딱 나 끝이요 하는 곳이잖아. 그죠? 어쩌면 막, 아니 근데 그 석상 있잖아요. 그게 문제가 뭐냐면은 채팅이 다 안 나오네. 아씨, 잠깐만요. 뭐 딱히 저거는 중요한 게 아니긴 하지만 제가 거슬려요. 저라면은 채팅 다 나오게 해야지.
오케이, 됐어. 아마 이제 다 나올 겁니다. 다시 물 나오게 해야지라고 하는데, 아마 물 나오게 하려면은 아마 석상에다가 대응하는 보석을 꽂아야 할 거예요. 예, 그렇게 기억하고 지금까지 그래왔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모자이크 석상을 불을 빛내려면 모자이크 뭐냐 그 수정이 필요한데, 모자이크가 없으면 그걸 얻을 수가 없단 말이죠. 여기서 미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석상은 막 사방군데 다 퍼져 있고 막 다른 석상은 이거 보세요. 군데군데 막 숨어 있어요. 저건 아무것도 안 넣어도 되는 석상이지만 제가 몇 개를 목격을 했거든요. 눈에다가 보석 박힌 석상. 딱 그런 게 딱 꽂아 넣으시오 석상인데 그게 막 군데군데 숨어 있어. 그걸 일일이 다 찾아야 돼. 그리고 어느 석상에 어떤 게 필요했는지 기억한 다음에 다시 가서 꽂아야 되고 그거를. 어우, 귀찮아. 그러죠. 그러려고 하는데 지금 그 석상을 못 찾겠어요. 어딨냔 말이지 그게. 어디 석상에 어떤 걸 꽂아 넣어야 하고 어떤 게 모자란다. 그걸 알아야 가져오는데 지금 모르잖아요. 찾아다녀야죠 이제. 나 얘 순간 그건 줄 알았네. 네, 색이 빨간색인 걸 보고 아, 아니구나 라는 걸 깨달았어. 그냥 안 움직이고 커다랗길래 아, 그건가? 싶었는데 아니었어. 아, 여기도 생길 건 다 생기는구나. 극한 환경이라 잘 안 생길 줄 알았네. 자. 어? 블루슬라임이 그냥 태어난 곳이잖아. 어떻게 그냥 태어날 수가 있지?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긴 해. 블루 슬라임을 물에다 넣으면 어떻게 되나? 뭐 그런 거. 에, 나만 궁금했나? 여기 좀 근처에 하나 있지 않나? 기억이 안 나네. 다른 색상을, 아, 근데, 아, 이게 뭐가 어떻게, 뭐가, 뭐를 채워놔야 될지. 어두워서 길도 모르겠네, 이거. 어디야, 여기? 저기로 가보자. 아마 여기 근처에 하나 있을 거예요. 없음 말고. 아니, 없음 말고가 아니고 없으면 다시 찾아야 되냐, 되네. 아, 다른 애들 석상. 어우, 무서워라. 아, 모자이크 하나 보려고 이게 무슨 고생이야. 깜짝이야. 너 뭐냐? 뭐야? 나한테 오지도 못하잖아. 혹시 저기가 아닐까? 뭐야? 아무것도 아닌데 저 혼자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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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펑 하고 터져버리네. 모르겠단 말이죠. 어? 뭐야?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모자이크 슬라임. 예. 예. 우와, 어떻게 여기서 딱 나타나냐? 예, 마지막 슬라임인 모자이크 슬라임을 잡았습니다. 예. 집으로 무사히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걸. 오, 오. 하. 휴. 잠깐만, 여기 길 좀 익숙한데? 일로 가야 돼. 아, 제작진의 이가 악랄함. 어떻게 여기서 뿅 나오지? 평소에 막 내가 다니던 길이잖아, 여기. 밤에만 나타나나?
어쩌면 저게 밤에만 뿅 하고 나타난 걸 수도 있어요. 몇 번씩 지나갔던 길이거든요, 사실 여기가. 그런데도 아직까지 못 보고 여기 지금 봤다는 거는 뭔가 밤에만 나타난다거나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일단 모자이크 슬라임을 실험을 좀 해봐야겠네. 3마리나 4마리나 있으니까 과연 낮 시간에 죽나 안 죽나 같은 거. 모자이크 슬라임 그림 왜 그러냐? 누가 그린 거야? 집으로 어떻게 돌아가지? 큰일 났는걸? 이 게임은 내비게이션을 만들어 놔야 돼. 하, 미치겠군. 여기 다시 저기로 가는 길이잖아. 나가야 돼. 아휴. 저건가? 저기 불인가? 저기다, 저기다. 아우, 시간. 어우, 야. 어우, 야, 어우, 야. 너무 위험하지 않니? 어? 어두워서 길도 잘 분간이 안 가는데. 아, 집 가는 길이 아니야, 여기. 아, 이쪽이 아니야, 이쪽이 아니야. 아, 석을. 이쪽이야. 아마 이쪽이 아닐까? 이쪽이 아니야. 이쪽이야. 또 파이어 타임. 아, 싫어라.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뒤에 모자이크가 있었다고요? 몰라요. 알바가 아니에요. 지금 집에 가는 거야. 집에 가는 게 먼저야. 4마리나 챙겼어요. 어차피 퀀텀이랑 섞으면 그게 그거니까. 퀀텀 애들은 보기 쉽잖아요. 그죠?